요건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요거는 여드름 악화의 지름길입니다. 안녕하세요. 과천점 닥터스피부과 피부과 전문의 박경열입니다. 청소년은 이제 아무래도 질풍노도의 시기잖아요. 호르몬, 막 성호르몬, 안드로겐 이렇게 나오면서 대체로는 피지 분비량이 엄청 많이 늘어나요. 근데 피지 분비량이 T존이라고 하죠. 이마랑 코 그리고 양볼 이 부분에 엄청 집중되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막 좁쌀 여드름, 화농성 여드름이 좀 집중되는 경향이 있고, 성인형 여드름 환자분들은 약간 턱 라인, 입 주변 이런 부분에 좀 집중해서 나는 편이죠. 네. 시간을 생각할 필요도 없고 무조건 빨리 오셔야 된다라고 저는 설명을 드려요. 왜냐면 청소년 여드름 환자분들은요, 사실은 레이저를 하거나 이럴 필요가 없는 경우가 훨씬 많아요. 피부 관리라고 표현하는데 스케일링, 압출 관리, 염증 주사만 일, 이 주 간격으로 다섯 번 정도만 해줘도 굉장히 좋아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성인형 여드름이랑 전혀 달라요. 단 최대한 빨리 오시면. 네. 일단은 이 환자분이 어느 정도 심한지를 저희가 알아야 돼요. 심하지 않다, 뭐 좁쌀 좀 있고 약간의 화농성이 있다 하는 경우는 오셔서 그냥 관리만 열심히 하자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근데 이게 환자분이 왔는데 진짜 딱 봐도 굉장히 심하다 이런 분들은 일단은 먹는 약이나 바르는 약 쓰면서 관리 꾸준히 해주고, 필요하면 붉은 자국을 지우는 레이저를 하거나, 먹는 약을 평생 쓸 수 없으니까 피지 분비를 조절할 수 있는 뭐 골드 피티티 아니면 뭐 아그네스 같은 레이저를 하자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여드름은 치료를 해서 뿌리를 뽑는다라는 개념이 절대 아니에요. 고혈압이나 당뇨처럼 그냥 꾸준히 조절을 해나간다, 조절을 해서 좋은 상태를 유지한다라는 개념이에요. 심하지 않은 청소년들은 그냥 방학기간, 지금처럼 칠, 팔월 아니면 십이, 일, 이 이때만 타이트하게 오셔서 꾸준히 관리를 받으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제 조금 심한 분들은 학기 중에서도 한 이 주 내지는 한 삼 주 텀을 두고 꾸준히 와서 관리를 받자라고 말씀을 드리는 편입니다. 성인분들 흉터를 치료할 때는 프락셀 같은 치료를 하죠. 얼굴 빨개지는 게 뭐 삼, 사 일, 길게는 일주일, 정말 길게는 한 달까지도 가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근데 청소년 여드름 치료는요, 흉터 치료랑 좀 달라요. 스케일링, 압출 관리, 염증 주사를 기본으로 하기 때문에 받고 나시면 약간의 짠 자국은 남지만 그렇게 많이 티가 나지 않습니다. 티나는 것 때문에 피부과를 안 올 이유는 전혀 없다 라고 생각해요. 물론 압출이 조금 아파요. 조금 아파서 제 발로 안 오시려고 하는 경우는 있는데 한 두세 번 정도 받으면 얼굴이 좋아지잖아요. 그러면 그걸 본인이 느끼면 그때부터는 그냥 편하게 오시는 경우가 많아요. 일반적인 압출 관리나 염증 주사 같은 것들은 절대 티가 안 납니다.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요.
청소년기 여드름은 조절이 되는 편인데 성인형 여드름은 정말 쉽지 않아요. 꾸준히 조절해 나가자라고 저희가 표현하는데, 관리도 오셔야겠지만 미노신 같은 항생제나 아니면 피지 조절제 같은 먹는 약 힘도 조금 빌어야 되고, 그리고 어쩔 수 없이 레이저들이 좀 들어가야 됩니다. 세안을 잘 하셨다고 하시는데도 토닝을 할 때 화장품들이 남아있어서 토닝 소리가 탁탁탁탁 튀는 분들이 있어요. 그만큼 이 주변은 세안을 해도 세안이 잘 안 되는 부위고 여드름에도 영향을 준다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뭐 식습관, 뭐 당지수 높은 음식들 있잖아요. 막 먹으면 되게 기분 좋은 것들, 이제 그런 것도 조금 조절을 해야 되고, 과음하시는 거 이런 것들도 좀 조절을 하긴 해야 됩니다. 커버력 높은 화장품들을 바르면 그게 모공을 막아요. 밑에 있는 여드름을 더 악화시킬 수 있죠. 그리고 사실 세안을 그렇게 잘 하지도 못하고요. 사진을 찍는다거나 할 때는 어쩔 수 없이 써야겠지만 평소에는 그렇게 추천드리지는 않고요. 각 화장품 회사마다 이제 여드름 라인 전용으로 나온 non-comedogenic한 화장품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 위주로 가볍게 바르시는 걸 추천드리고, 세안하면 뽀득뽀득해지는 것들 있잖아요. 그렇게 좋진 않아요. 일반적으로 저는 약산성 세안제나 겔 타입 같은 것도 좋고요. 아니면 뭐 효소 세안제나 이런 것들을 주로 추천드리긴 합니다. 절대 화장품이나 이런 걸로 가리려고 하지 마시고, 볼록볼록한 거는 관리로, 그리고 자국은 레이저로 지우면 금방 깨끗해집니다. 사실 치료 의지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압출만 하는 것도 되게 아파요. 성인들도 되게 아파하거든요. 근데 청소년들은 얼굴에 신경 쓰는 친구들도 있지만 압출하는 것도 되게 싫어하는 경우가 많아요. 관리만 받아도 되겠다 하는 분도 있지만 먹는 약이나 바르는 약을 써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이제 청소년기에 쓰는 약은 미노사이클린이나 독시사이클린이라는 항생제를 쓰거든요. 이 친구들은 잠이 오는 부작용은 없고요. 약간 소화장애가 오는 친구들이 있긴 해요. 그래서 그런 친구들은 저희가 이제 소화제 같은 것도 같이 사용하기도 하는데 대체로는 문제 없습니다. 이제 저희가 의견을 드리면 조금 그거를 조금 수용해 주시고 최대한 치료에 따라와 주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다. 그리고 한두 번만으로는 절대 좋아지지 않죠. 여드름이라는 게. 저희를 믿고 따라와 주시면 아마 좋아질 거다라고 설명드립니다. 너무 열심히 세안하지 말자. 세안을요 너무 열심히 하는 분들이 있어요. 기름기를 빼야겠다고 막 하루에도 막 여러 번 세안하는 경우가 있는데 좋지 않아요. 세안은 하루에 두 번 내지는 많아야 세 번. 그리고 기름을 세안으로 없애면 얼굴이 굉장히 건조해지죠. 그 상태를 유지하면 얼굴도 보호하기 위해서 피지를 더 많이 분비해요. 그러니까 세안을 하고 보습 로션 같은 거, 특히 non-comedogenic, 여드름 나지 않는 것들 위주로 열심히 발라주는 거, 이것만으로도 여드름은 좋아질 수 있고요. 아까도 얘기해 드렸는데 가리는 것들 위주의 화장품 많이 쓰시면 그게 다 모공을 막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 최대한 적게 사용하시는 거.
오늘은 청소년기 여드름 치료에 대해서 저희가 알아봤고요. 이거를 혼자 어, 안고 가지 마시고 그냥 최대한 빨리 피부과 오셔서 치료 받으시면 아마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과천점 닥터스피부과 피부과 전문의 박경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